안녕하세요. 동행복권 분석의 김형빈입니다. 1123회차 추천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13, 19, 21, 24, 34, 35, 보너스는 26번이 나왔습니다. 자동 13명에 수동 3명, 그래서 모두 16명이 나왔는데 모두 17억씩 받는다고 합니다. 당첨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김형빈이가 긁어온 1123회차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 24 두 자리 맞아서 낙첨되었습니다. 다음 한 자리도 안 나와 낙첨입니다. 다음 보너스 26번, 34번 두 자리 맞아서 낙첨되었습니다. 다음 35번 한 자리 나와서 낙첨되었습니다. 여기서 김형빈이는 변함없이 1124회차를 준비했습니다. 추첨일은 2024년 6월 15일 다음 주 토요일입니다. 같은 번호 5장을 구입을 했습니다. 100억짜리입니다. 다음 역시 같은 번호 5장을 구입을 했습니다. 100억짜리입니다. 다음 역시 같은 번호 5장을 구입을 했습니다. 100억짜리입니다. 다음 역시 같은 번호 5장을 구입을 했습니다. 100억짜리입니다. 김형빈이는 매주 동행복권에 2만원씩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김형빈이처럼 매주 만원이나 2만원을 투자해서 행복한 일주일을 만드시길 바라며, 오늘은 일요일인데 12시입니다. 남은 오후 시간도 편안한 시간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 되세요. 또 다음 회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끝.